아, 뭐야. 시청자가 여덟 명이네. 어서오세요, 여러분. 왜 착한 척 하냐고? 저 원래 착합니다. 아니, 그럼 씨발, 어? 처음 오신 분들 계시는데 갑자기 야, 이 씹새끼야, 왜 왔냐? 이 지랄 할 순 없잖아. <laughs> 씨발. 아니, 나 무력이 없는데? 야, 이거 어떡하냐? 어, 나이스. 아니, 아니, 집속기 넣었습니다. 아니, 집속기 넣었다고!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! 아, 저! 야! 땅, 땅, 땅. 아, 아, 나 각성기 썼는데, 씨발! 여러분 미안해요! 반어.
무력대는 무력 안 하고 반격대는 무력한대요.
아니, 아니.
아니, 못된 것만 다 하네. 가방 던지는 거 보소.
<laughs>
백만 구독자.
예정에.
흠튜브.
아, 맞다. 나 호감하러 가야 돼. 칼스랑 칼스 옆에 있는 애 누구지? 네리아. 저 진짜 욘 네리아 보고 개충격 먹었잖아요. 햄 묶어놓는 거 아시나요? 햄 묶어놓는 거? 욘 네리아 보자마자 그 생각 났거든요. 그래, 이렇게 묶는 건데 고기가 이것보다 더 두툼해. 이렇게 약간 만화처럼. 어, 그래. 아, 뭔가 때깔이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이거예요, 이거. 보이시나요? 아, 지금 욘 네리아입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에바야, 에바야. 그렇지. 역시 우리 섭주님. 잘생겼다. 어? 와, 씨발, 달리, 야, 뭐임, 이거? 초등학생들 횡단보도 넘어갈 때 그 달리는 포즈 아님? 사스케! 태국 버전. 사스케! 막 아, 이누야샤도 재밌었는데. <laughs> 또 뭐 있었더라?
더빙 레전드가 룽게 형사.
아, 몬스터! 맞지, 맞지. 나는 범인이다. <laughs> 아, 아, 나 저거 알아, 씨발! <laughs> 먹고 싶습니다. 막 이지랄하는 거 그거 맞지? 자막? 자막. 어? 그게 원본이었어요? 카루에 그거 팬더빙 아님? 팬더빙? 원본이야? 아, 진짜? 제가 그거 티비프린가 그쪽에서 봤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런 듯. 자.